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훈민 민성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분양계약 해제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분양계약 해제를 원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분양계약을 해제하려면 계약금을 포기하거나 또는 법정 또는 계약상 해제 사유가 있어야만 합니다. 계약금을 포기하는 것도 중도금이 지급되었다면 어렵겠죠. 해제 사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각각 요건이 다른데, 오늘은 그 중에서 입주 지연에 따른 분양계약 해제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계약서마다 다 내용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공정위 아파트 표준공급계약서의 내용을 보면 분양자의 귀착 사유로 인하여 입주 예정일로부터 3월을 초과하여 입주가 지연된 경우에 수분양자는 계약을 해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양계약서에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조항은 간단히 되어 있죠. 하지만 여기서 몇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우선 입주 예정일의 해석이 문제가 되는데요. 표준계약서에도 공정에 따라 다소 변경될 경우 추후 개별 통보키로 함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지고 분양자 측에서 입주 예정일은 언제든 변경될 수 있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날짜를 찍어서 우리가 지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 또는 입주 예정일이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변경된 날로부터 3개월이 기산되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입주 예정일은 수분양자 입장에서 이사 준비, 자녀 전학 또는 기존 주택의 처분과 같이 중요한 사항들을 결정하기 위한 기준이 되는 것이고, 분양자가 이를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다고 보면 공평에도 반한다는 등의 이유로 입주 예정일은 분양자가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최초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입주 예정일을 기준으로 해서 해제 요건을 따져야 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분양자의 귀책 사유가 문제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외부적인 사유로 인해서 공기가 지연이 되었다. 이런 경우에 시행사에서 우리한테 귀책 사유가 없기 때문에 해제를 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주로 분양자 쪽에서 얘기하는 것들은 민원이 다수 발생을 했다거나 착공을 해보니까 지질 상태가 처음에 예상했던 것과 달랐다, 또는 운송노조가 파업을 했다, 공사자재 수급이 어려웠다, 이런 사유들을 많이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분양자의 귀책 사유인지가 문제된 사례들이 있는데, 법원은 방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불가항력이라고 볼 수 없다, 즉 분양자의 귀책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판례 사안을 하나 보자면 착공을 했는데 인접 아파트 옹벽의 안정성 관련해서 민원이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니 인근 아파트의 기초 형식이 설계 도면이랑 달랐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건 공사에서 흙막이 공법을 변경을 하게 돼서 공정이 상당히 늦어지게 된 사안이죠.
이 사안에서 시행자 측은 이건 자기들의 귀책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해제 사유가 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법원은 처음 설계 시점에 충분히 사전검토가 이루어졌어야 된다. 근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분양자의 귀책 사유다라고 판시를 하고 해제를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책 사유 문제는 이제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개별 사건마다 왜 이게 공사가 지연이 됐는지를 따져서 이게 귀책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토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다음으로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것과 관련된 문제들이 있죠. 원칙적으로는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이 지나야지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입주 예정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3개월 이내에 준공이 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 예를 들어서 뭐 공정률이 10%도 안 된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 또는 시행사 측에서 이미 공문을 보내서 아, 우리는 입주 예정일까지 준공을 하지 못한다. 뭐 몇 개월 이상 지연될 예정이다. 이렇게 통지를 보내온 경우에 굳이 입주 예정일부터 3개월을 기다렸다가 해제를 할 수 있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법원은 만약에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입주를 할 수 없다는 게 명백하다면 굳이 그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해제를 할 수 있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문제로 일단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임시 사용 승인이 나서 입주를 했는데 물리적으로 심각한 하자가 발견됐다거나 또는 법적인 문제가 생기는 경우죠. 네, 과연 이런 경우에도 입주를 일단 했기 때문에 해제를 할 수 없냐, 뭐 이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판례는 수분양자들이 입주하여 거주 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물리시설을 구비하여 행정관청으로부터 임시 사용 승인 또는 사용 검사를 받아서 입주에 법적인 장애가 없을 정도인지 여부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구체적인 개별 사안별로 구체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거죠. 이게 과연 사용하는데 거주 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인지 없을 정도인지, 뭐 또는 법적인 하자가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뭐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되는 문제죠. 마지막으로 이제 3개월의 해석과 관련하여 또 쟁점이 하나 있는데요. 네, 실제로 어떤 사안이 있냐 하면 임시사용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임시사용 승인을 받아서 입주를 했는데, 네, 임시사용 승인에는 그 기간이 정해져 있죠. 임시사용 승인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이제 정식 사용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건데, 임시사용 승인 기간이 만료됐음에도 불구하고 정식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해서 법적으로 하자가 있는 상태에서 몇 개월이 지난 겁니다. 그러고 나서야 이제 해결이 된 거죠. 사안에서 법원은 총 문제가 있던 기간이 3개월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문제가 최종적으로 해결된 거는 입주 예정일부터 5개월이 지났지만 그 중에서 3개월은 문제가 없었고 2개월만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입주 예정일부터 3개월이 경과된 건 아니다. 이렇게 판시를 하면서 분양계약 해제를 인정하지 않은 사안이 있습니다. 이렇게 입주 지연으로 인한 분양계약 해제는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어차피 그 기간만 지났으면 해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여러 가지 법적 쟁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따져봐야 됩니다.
만약에 검토 결과 해제 사유가 있고 요건을 갖췄다, 그렇다면 해제 통지를 하고 계약금과 위약금 반환 청구를 하시면 되겠죠. 네, 공정위 표준계약서에 따르면 위약금은 공급대금의 10%입니다. 네, 즉 해제를 하면서 계약금의 2배 상당액을 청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시행사 측에서 이를 주지 않는다 그러면 소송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분양계약 해제는 이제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예. 만약에 해제 요건을 전부 갖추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무턱대고 뭐 해제 통지부터 하고 본다 이렇게 하시면 잘못하면 오히려 수분양자 쪽에 귀책 사유가 인정이 돼서 상당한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요건들을 잘 법적으로 검토를 하셔서 해제권을 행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분양계약 해제 중에서 입주 지연으로 인한 분양계약 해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